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허락하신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마다 반드시 주님을 통해서 오는 부르심과 또 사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통한 그 꿈을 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날아갈 때까지 그 꿈을 붙잡을 수 있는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먹고 살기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말도록 도와주옵소서. 그저 남 뒤따라가는 인생이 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권속되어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믿습니다. 뿔뿔이 흩어져 살아가던 우리들, 하나님은 전혀 알지 못하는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자 원하는 교회로 하나님 부르셨사오니 성도들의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 일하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서로 더불어 함께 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성도를 사랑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만큼 성도들의 연약함을 돌보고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48장 36절에서 47절입니다. 48장 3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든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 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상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 받을 해가 임하게 하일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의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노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42절이죠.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자만했다. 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 만족감을 누리는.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내 만족감이 어디서 오는가? 내가 인생 살아가는데 야, 살맛 난다. 이게 사는 거구나 하는 것이 어디서 오는가? 이게 정말 하나님부터 오는 건지 내가 살아가면서부터 내가 일구어 놓은 그 무엇을 통해서 오는 건지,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오늘 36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를 낸다. 여러분이 그 한국의 악기 중에도 그 아쟁이라는 막 그 사람이 심금을 울리는 악기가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되게 슬픔을 많이 가지고 있는 민족이라 그 한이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많은 악기들이나 노래로 표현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스라엘 안에도 참 한이 많은 민족이에요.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기독교인이 많은가 싶으면 이스라엘 정서 많이 닮았어요. 한국도 위아래로 막 공격을 당하고 많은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위치상 대한민국 위치랑 이스라엘 위치가 참 닮았어요. 위아래로. 네. 그러다 보면 한이 참 많은데 그 한을 이렇게 슬픔을 드러내는 피리가 있어요. 그 플루트라고 하는, 우리 그 뭐 플루트라는 단어 비슷한 말인데 플루트라고 하는 피리가 있어요. 그 피리는 정말 슬픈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소리거든요. 하나님이 모압의 그 멸망을 바라보시고 너무 슬퍼하는 거예요. 모압은 이스라엘의 친척 관계이거든요. 그 조상을 또 따라 올라가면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모압의 사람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참 많이 괴롭힌 그런 민족이고 하나님의 뜻을 막았던 수많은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어제 본문에도 나타나듯이 오늘 본문 안에도 하나님은 모압의 멸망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슬퍼하는 거예요. 슬퍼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 같았으면 그러잖아요. 아, 속 시원하다. 이스라엘의 눈에 가시 같은 존재인데 야, 하나님이 이렇게 처리해 주시는구나. 우리는 너무나 마음이 시원하고 환호를 부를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마음은 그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에 보면은 바울이 빌립 그 감옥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뭐라 얘기합니까? 그가 주는 메시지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그 마음으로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기뻐해라. 이게 바울이 감옥소에 있으면서도 자꾸만 이렇게 전한 메시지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게 되어 버리면 내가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상황에 대해선 다 거부해버리고 그냥 내가 원하는 쪽에만 자꾸 빠질 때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읽지 못하는 거예요. 나에게 닥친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또 갑자기 일어난 여러 가지 상처나 풀리지 않은 모든 문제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게 되어 버리면 또 다른 각도로 볼 수 있는데 자꾸 내 자신만 자꾸만 집중해서 바라보게 되어 버리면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읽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뭔가 주시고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 일 과정 속에 있는데 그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품지 못하면 그냥 내 현재 상태에 머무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 안에서든지 또 일터 안에서든지 또 교회 안에서든지 이 관계성을 가질 때에 눈에 가시 같은 사람들, 저 왼수 같은 사람들, 저 사람만 없으면은 왜 저 사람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 다 이유가 있더라는 거죠. 네, 그 사람들이 내 눈앞에 당장 사라져버리면 속 시원할 것 같은데 살아보면 그보다 더한 사람이 와요. 그게 인생의 룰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이 확 나가면은 교회가 또 가정이 일터가 뭔가 잘 해결되겠다 싶지만 더한 사람이 온다니까. 그걸 넘을 수 있는 마음이 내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믿음 생활한다는 게 뭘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서 믿음이 더 깊어진다는 게 뭘까요? 내가 기도하는 것들이 그냥 이루어져서 뭔가 기도된 응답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그거일까요? 이 아침에 나와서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는 그 이유가 뭐예요? 저 개인적으로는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려고 하는, 주님의 마음을 품으려고 하는 몸부림이라고 저는 믿어요. 성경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분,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 여러분, 그 말씀은 되게 시적인 표현처럼 아름답고 좋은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시적인 표현이 내 마음이 되어지려면 이건 되게 고통스러워요. 상한 갈대 우리는 볼 수 없어요. 상한 갈대 있으면 눈에 안 보기 안 좋은데 당장 꺾어버려야지, 잘라버려야지. 꺼져가는 심지, 그 눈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데 연기가 얼른 가서 꺼버려야지. 아름다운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말 그래요. 당신을 향하여 침을 뱉고 당신을 향하여 조롱하고 욕하는 그 자들 향하여서 십자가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그 마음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회개해라, 천국에 가까웠다. 근데 그 천국은 죽음의 이후의 천국이 아니라 오늘 내 안에 죄성이 사라져가고 나 중심된 살아왔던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는 순간에 천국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영생은 죽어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마음에 품는 순간부터 영생은 시작되는 거고 하나님 나라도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확인해야 돼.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과연 내 안에 천국이 임한가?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하는 것을 꼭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확인할 때마다 잘 느끼는 게 있죠. 여전히 내 안에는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누군가 시기와 질투하는 마음이 있고, 남을 비난하고 판단하는 것이 여전히 내 안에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린 그거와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삶은 그것과의 싸움이에요. 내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내가 뭔가 얻고자 위한 기도의 싸움이 아니라 내 안에 끊임없이 해결되지 못하는 하나님만큼 내가 왕이 되어진 채 살아가는 내 안에 있는 이 미움, 누군가 미워하는 것, 시기와 질투하는 것, 비난과 판단하는 그것과의 싸움인 거예요. 이것이 해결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야 천국을 맛보지. 여러분들 오늘 이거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와 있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여러분들이 놓고 기도하십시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데 저 예전에 그랬어요. 하나님, 나 이런 것도 회개하고 저런 것도 회개했는데 내 마음은 왜 이렇게 안 편하죠? 회개하면 천국이 임한다는데 그냥 이 말 그대로 믿었어요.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 앞에 회개했단 말이지. 그런데도 마음이 천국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예, 철저한 싸움을 하지 못했어요. 여기서 천국 가는 길은 들어가는 마음이 이루어지는 거는요, 쉽지가 않아요. 남 누가 찾지도 않고 좁은 문, 좁은 길인 거예요. 그만큼 나와 싸움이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요, 확 기분이 나쁘고 누가 한국말로 막 꼭지가 돈다 막 그러잖아요. <laughs> 그렇게 확 돌아버리면은 하나님이 이거 뭐고 없어 막 이런 말 들지 않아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예, 그 순간 다 사라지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그만큼 내가 하나님 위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되어진 자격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내 안에 내 자아는 너무나 오랫동안 하나님만큼 자리를 차지하고 살아왔어요. 왕노릇한 거예요, 내 안에 내 자아라는 것이.
근데 이것을 어렵게 이게 하루아침에 그 높은 왕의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을까요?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싸움을 우리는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나를 위하여 그 길 걸어가신 주님을 믿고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내 안에 내 마음의 왕이 됐던 마음을 이렇게 하나씩 풀어놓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메시지 부분들이에요. 40절 볼까요? 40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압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독수리가 먹잇감 사냥하듯이 덮칠 거다 이제. 그리고 그때 모압 사람들은 해산을 앞둔 여인과 같은 두려움이 임할 거다. 완전히 모압의 멸망을 가는데 독수리의 먹잇감이 되어지고 해산을 앞둔 여인처럼 두려움이 가득하는 건데, 그럼 이 두려움이 있으면 막 피하고 싶잖아요. 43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칠 것이라. 두려워해서 도망을 치면 함정에 빠질 것이고, 함정에서 빠져나오면 다시 올무에 빠진다. 이중 삼중으로 도망갈 길이 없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너네들이 아무리 몸부림을 친다 하더라도 빠져나올 수 없는 멸망을 이제 닥칠 거다라고 예언을 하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모압의 멸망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멸망에 선언되고 선포됐어요. 그게 죽음이라는 거거든요. 죽음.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피한다고 하더라도 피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두려움에서 뭔가 피하면 함정에 걸리고 함정에 빠지면 다시 올무가 기다리는 이 죽음이라는 것이 그런 거거든요. 나름대로 피해보려고 몸부림을 치고 노력해보고, 좋은 약을 먹고 수많은 운동을 하고 뭐 한다고 하더라도 다가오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장사는 한 사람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과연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죽음이 완전한 멸망이냐 다시 사는 거냐 하는 건 달라요. 모압은 멸망한 이후에 다시 살았어요? 사라졌어요? 모압의 민족은 사라져버렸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가망이 없는 민족을 끝난 거예요. 회복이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민족에게도 유다 민족에게도 뭐예요? 멸망이 왔어요. 하지만 그들에게는 다시 일어나는 회복이 주어졌어요. 이 차이예요. 하나님의 백성과 그렇지 못한 자들의 차이는 뭐냐? 멸망이 있다 하더라도 그 멸망 뒤에 다시 사냐 끝나느냐 하는 문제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에게는 그 죽음이 끝나는 죽음이 아니라 다시 사는 죽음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농부가 같은 땅에 같은 씨를 뿌렸단 말이죠. 그런데 어떤 씨앗을 통해 싹이 나오는데 어떤 씨앗은 죽어. 누구 잘못이에요? 농부의 문제예요? 땅의 문제예요? 뭐의 문제예요? 씨앗의 문제지. 씨앗이 품종이 건강하냐, 좋은 거냐, 건강한 거냐에 따라 상태가 좋냐, 안 좋냐에 따라 그건 다른 거잖아요. 로마서 8장 9절에 이런 말씀이시면 잘 들어보세요. 너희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하여금 뭐냐면 다시 사는 게 하는 거거든요. 그럼 확인해 보는 거야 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냐? 그리스도 영이 있으면 그 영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아냐? 씨앗은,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 이 씨앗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심었을 때 싹이 나는지 안 나는지 눈으로 뭐 확인할 수 없어. 물론 지금은 뭐 뿌리기 전에 뭐 이렇게 싹을 틔워서 심지만 그냥 씨앗 자체는 모르거든요. 오늘 우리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이전에 다 나온 우리들 마음에 내가 안에 그리스도 영이 있는 것 딱 두 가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는 살아가는 삶에 대한 태도입니다. 태도. 삶에 대한 태도. 내가 이전 하나님을 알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삶은 다 나의 중심이었지만 이제는 과연 내한테 주어진 이 삶이 두려움 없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졌는가 하는 것에 대한 삶에 대한 태도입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하루하루에 눈 뜨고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바뀌어진 삶이 있는 건가요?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한 그 꿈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건가요? 세상 사람들은 스펙을 쌓죠. 그게 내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니까 삶 속에서 수많은 스펙을 쌓아가는 것이 인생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얘기가 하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스토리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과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 가느냐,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하루 살아갈 때, 또 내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의 이야기를 만들어 갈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태도입니다. 삶에 대한 태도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과의 태도입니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을 내가 품었다면, 내 안에 그리스도 영이 있다면 과연 그 그리스도 때문에 바뀌어지려고 하는 그 무엇이 있는가를 확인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런 관계가 없으면은 굳이 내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그 무엇 때문에 참아야 할 이유도 없고 내가 그 무엇 때문에 뭔가 내 인내해야 할 것도 없고 그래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뭔가, 아까 말했던 그 스토리가 있고 뭔가 이게 있어야 하나님 때문에 뭐를 위해 살기도 하고 뭐 이러지. 안 그렇습니까? 내가 아내를 사랑하고 내 자녀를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 사랑한다면 그들이 싫어하는 것을 나는 하지 말아야 되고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 하는 것에 대한 증거이기도 하죠. 근데 나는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안 바뀌네? 뭘 바꿀 이 의미도 몰라. 그러면 우리는 그걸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가 자녀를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한다면 그것에 대한 뭔가 드러내어지는 태도가 달라져야 되는 것인데, 이게 하나님과도 마찬가지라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 영이 있다면 하나님 때문에 반드시 드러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걸 순종이라 얘기합니다. 순종. 순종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마지못해서 하는 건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하는 것을 순종이라 합니다. 내 이름과 내 직분과 무엇 때문에 하는 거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것. 하나님 때문에 안 바뀌면, 하나님 때문에 달라지는 것이 없으면 그거는 나의 고집이에요. 그리고 교만이고 자만이에요. 모압이 멸망한 이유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이 붙잡으시고요. 두 가지 놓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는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임해져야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을 무엇인지 알 수 있거든요. 내 마음이 천국이 임해져야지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태도로 내가 무엇을 바뀌어야 되는가, 무엇이 달라져야 하는가를 고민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모스의 백성, 모압, 우상을 섬기는 백성들은 망해버렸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그 섬김은, 그 믿음은 반드시 다시 살아납니다. 내가 다시 하나님 때문에 살아내야 할 것이 무엇인가 놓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또 좀 전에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 만들어지는 그 꿈을 놓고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